열 골 넣으면
그래야지.
어? 새끼 니가 째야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왜 내려와? 너 자리 앞인데 형이.
야, 블루기.
야, 너 앞인데 왜 내려오냐고. 나와, 형이 나와 이제.
아구 나이스 공격. 야, 성기야 왜 뭐야? 왜 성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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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기야.
아!
아이 새끼야. 가만히 새끼야. 가만히 새끼야.
성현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성현아.
경우 장수. 야, 야, 야.
아,
집중 안 해. 씨. 나이스. 아, 잘했네.
아유.
어디 갔어?
마무리!
아, good.
어! 아, 종성이 신발끈 때문에 못 넣었구나.
네, 아.
아씨.
내가 딱 골대랑 딱 알지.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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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어,
어, 나 누가 키퍼인지 몰랐어.
라인 먹었는데.
성기 버려도 돼.
성기 내가 잡을게.
어, 아유 씨. 일단 가, 일단 가.
Nice nice.
아,
빨라 빨라.
아, 너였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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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숨어, 숨어. 가. 야, 흘려, 흘려. 호, 헤이.
헤이 헤이 헤이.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아니,
아니 집중했어 이번에.
내가 보기엔 아니, 네, 집중했어요. 좋아, 좋아.
야, 대현이 형 좋았다.
야, 천천히 숨어.
오케이.
아, 됐어. 마무리해봐.
형님 오늘 할당량 많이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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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키퍼만 계속. 간다. 해! 올라와, 우리 올라와, 우리 올라와.
다시.
다시.
Good.
Good!
그렇지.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Let's go, let's go.
야, 알을 몇 개 먹는 거야?
오늘 안 넣었어.
가, 가, 가. 아니, 가, 가, 가. 거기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야, 당황한다고 우리도. 돌아서.
기다려.
야, 가래.
형수야!
맞다.
아! 형이 나와!
어, good.
아!
아,
형. 어우. 아, 니안 오잖아. 겹겹이 다 있어. 잡아줘.
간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돌려, 돌려, 돌려. 아! 괜찮아. 내가 할게. 야, 앞에 갈 때 적극적이 가. 형이 앞에 가.
야, 얘기해줘.
간다.
움직이기 열심히. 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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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래. 내려와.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야! 갖고 가야지.
야, 뛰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겨! 야, 성현아 살살 뛰어.
마무리.
와, 진짜 잘 받았어.
아니, 너무 아!
나와야지.
가자.
아, 바로 마무리! 아, 좋았어.
아, 또 아니다. 오, 헤딩.
나이스. 아!
아,
야! 성현이 우리 뛸 때나 그렇게 해라!
아, 헤딩 좋아, 좋아, 괜찮아. 야, 나와야지 각이 보이지. 안쪽으로 막히니까 어떻게 달라. 수범이도 계속 못 뛰는 건데.
나이스 헤딩!
아.
민성이가, 민성이가. 내 앞에. 야, 오지 마. 너 상사만 가, 상사만 가.
가이, 가이.
야, 말해, 말!
돌아. 오 분 남았어. 끝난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어, 뭐, 뭐, 뭐가 끝날 동안 물어줘. 끝난 거 같아.
아, 그래? 끝날 때만?
야, 야, 민규. 어. 내 거. 야, 이 사이드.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있다. 야, 부모님들 엄청 좋아하시겠네.
형, 야, 형, 입고. 아, 내려와야 돼, 형. 안 돼. 힘들어. 야, 씨발, 또 주자. 다시 마지막.
야, 이거 아웃인데, 씨.
민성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장수 이거 아웃인데?
일로 와. 거기 사이드 마. 민규. 민규.
가자,
야, 길었어. 길었어. 아, 미안. 안 돼, 나 안 돼. 우리 앞으로 가야지. 우리 앞으로 가야지.
야, 좋다. 아!
야, 봐봐, 야, 봐봐. 여기서 못 봤는데 여기 앞에 네가 거기 가리니까 안 보이네.
이 대 이.
삼 대 이.
둘둘 아니야?
삼 대 이.
삼 대 이.
왜? 누가 넣었어?
형, 저 볼게.
성기가 지금 두 골 넣었잖아.
어. 왜 또 가? 야, 너 가, 빨리.
내가 두 골.
야, 이기 이기 포지션이야?
두 골, 한 골.
어.
삼 이 맞아, 삼 이 맞아. 아, 성기 삼 이야?
어, 나 두 골인데?
성기 두 골, 수범이 한 골.
아. 어, 삼 이, 삼 이.
아, 삼 이, 삼 이, 삼 이. 동성이 신발 벗고 뛰어라!
아, 통곡공을 우리만 줘.
그럴 거면 신발 벗고 뛰어라!
통곡공을 우리만 줘. 해, 해, 해.
그래? 내려, 내려, 내려.
해, 해, 해.
설마, 씨. 어?
아. 야, 오른발 써. 야, 오른발 쓰라고. 야, 니발 써, 니발. 니발 써. 봐봐. 이거. 뭐야, 됐어, 천천히. 이게 나와. 야, 예! 예! 이게 다시. 동성이 민성아, 민성만 써, 민성만.
반대 한 명도 없어. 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반대! 예! 와! 야! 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야, 이 새끼 저거, 씨. 야, 아, 수영이 가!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나이스!
와, 잡아라, 잡아라!
아!
온다, 온다, 온다. 뒤에 붙었어. 못 돌게, 못 돌게. 이거 씨.
어, 나이스!
잡아! 그렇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이겨, 이겨. 반대, 반대, 반대. 야, 뒤에, 뒤에 있다. 아유!
나 왜?
마무리!
마무리해야 돼!
아!
갔어! 갔어, 동성이 갔어!
너무, 아씨.
동성이 갔어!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동성이 갔어! 동성이 갔다고! 알았어. 백, 백, 백. 빨리 많이 들어, 빨리 많이 들어.
동성이, 동성이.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하나 와야 돼.
성현이가 가운데 왔어.
반대, 반대, 반대. 경우. 경우 반대.
아, 좋았어, 좋았어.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어.
야, 많다! 야, 너네 나이스! 아, 씨발, 어떻게 할 거야? 야, 이거 했다고!
끝난 거 아니야?
어? 끝났어, 뭐야? 내 골, 내 골. 끝났지?
끝났어, 끝났어.